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이번 영상 삼성전자 들고 왔어요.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네, 아이고, 주식누나가 아까 <laughs> 지금 목요일 밤 열두 시 십칠 분이 됐는데요. <laughs> 사실 수요일 밤 열한 시경, 열한 시 오십 분 이때 찍어가지고 올려드렸는데 어, 목소리가 녹음이 안 돼서 지금 다시 촬영합니다. 늦어져서 너무 죄송해요. <laughs> 주식 누나가 월요일에도 삼성전자 찍어드렸던 거 기억하시나요? 요날 이렇게 다시 상승 추세 만들 거라고 찍어드렸었죠? 그래서 막 적금 넣을 바에 그냥 삼성전자 마음 편하게 사세요. 상승장은 분명히 다시 시작될 겁니다. 쫄리면 그냥 정기적금 드세요. 구만 원대 갈 수 있으니 구조대 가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뭐 이런 식의 영상을 찍어드렸죠? 근데 그날 꽤 많은 분들의 댓글이 막 어, 당신이 그랬잖아. 칠만 원대 열려 있다며. 왜냐면 칠만 원대가 요 육십일선 이걸 말하는 거였어요. 그리고 어, 당신 때문에 못 샀는데 아깝다. 올라가서 어쩌냐. 이런 식이더라고요. <laughs> 어, 보면서 솔직히 좀 속상하기도 했어요. 아, 이게 내가 너무 또, 그러니까 잘못 이해하셨나? 이 내가 전달하는 게 조금 부족했나? 음, 그러면서, 어, 속상하기도 했지만 또, 어, 한, 한편으로는 아, 제가 또 너무 부족했구나 하면서 반성을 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삼성전자를 매매하는 우리 주린이 분들 혹은 뭐 우리 삼성전자 주주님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끈, 끊임없이 설명해 드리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그래서 또다시 들고 왔어요. <laughs> 제가 또 언제 아예 사지 말라고 했습니까? 칠만 원 하방대에 열려 있으니까 이미 구만 원대 물리신 분들, 뭐 혹은 여기 팔만 원대 후반에서 물리신 분들 계획 없이 물타기 마구마구 하는 거 절대 하지 말라고 했죠. 중장기 분, 중장기로 이제 가져가실 분들은요, 절대 아무 때나 사라고, 그냥 무조건 아무 때나 그냥 원하시면 사라고, 단 꼭 일일일비는 하지 마시라고, 무조건 중장기로 보겠다 하고 들어가실 분만 들어가시라고 이렇게 라이브 방송 때도 항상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음, 이게 주식나가 늘 그랬죠. 어, 현금 들고 있는 거는 언제든 시장 악재에 대한 대응이 가능한 최고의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예수금을 들고 있어라. 그 퍼센테이지 예수 내 포트폴리오 맞게 짜가지고 현금 비중 꼭 들고 있어라. 그래서 또 하방에서 만약에 쿵 하고 떨어질 때 또 그때 담아보는 것도 충분히 좋아요. 물타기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아니면 새롭게 진입하시려고 하는 분들. 하지만 이게 이미 물린 분들 그냥 자기 포트폴리오 계획에 맞게 짜서 비중에 맞게 들고 계시라고, 아직 못 담으신 분들 그냥 좀 천천히 욕심 안 부리셔도 된다고, 그냥 천천히 욕심 안 부리면서 담으시면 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이게 그냥 계속해서 그런 계획 없이 비중 없이 물타기 하잖아요. 그럼 내 포트폴리오에 한 종목만 막 계속해서 커져요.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그러다 진짜 대주주 된다니까요, 여러분. <laughs> 음, 그냥 계속 이렇게 자기만의 기준을 세우고요. 전저점 부근 오면은 또 담아보는 거고, 이평선 깨지고 합 그러면은 좀 지켜보다가 하방에서 따라오는 이평선에 또 대기매수 걸었다가 지켜보고, 또 다시 떨어지면 또 그때 오히려 좀 지켜보다가 눈여겨보다가 또 담아보고. 음, 이게 참 어렵잖아요. 근데 일단 주식 누나가 월요일날 잡아드린 그, 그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이제는 또 걱정 안 하셔도 되겠다 했던 이유는요. 우선 이, 이, 이 두 번에 의해서 단기 저점이 딱 저, 그 잡힌 게 보였어요. 이 쌍저점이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단기 쌍저점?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이틀은 연속으로 이 외국인의 수급으로 올려주는 모습 보였죠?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기관이 삼성전자뿐 아니라 코스피 전체에 일조 삼천억을 그냥 무지막지하게 매도한 날이었습니다. 매도 포지션을 잡은 날이었죠. 근데 반면에 외국인이 들어왔던 거에 비해서 많이 안 나갔어요. 아직은 흐름이 추세가 꺾이지 않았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고, 또 혹은 꺾인다 해도 또 하방으로 밀린다 해도 일단 이 단기 전저점 여기까지는 지켜보고 또 대응해보면 좋다라는 겁니다. 물타기 절대 계획 없이 막 이, 이때 구만 원대 잡히신 분들 막 팔만 구천 원에도 하고 팔만 팔천 원에도 하고 팔만 오천 원에도 하고 그렇게 계획 없이 계속 담, 담았는데 더 흘러내리니까 얼마나 속상해요. 그쵸? 그러니까 절대 그러지는 말자는 거예요. 이게 담고 나서 바로 오르면 thank you지만 또 더 내리면 그럼 또 손해가 커지죠. 그럼 또 멘탈이 관리가 안 돼요. 어, 주가가 항상 이 자리에서 바로 또 오를 거라는 그런 보장이 있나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주식은 위험자산이라고. 그리고 이때의 상승력은 제발 머릿속에서 지우시라고. 이때의 상승 여력이 또 나오려면 충분히 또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받아야 된다고. 그래서 지난 그 월요일 영상에도 말씀드린 게 박스권에서 움직이면서 우상향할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박스권이라는 게 또 뭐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박스권이란 즉 요거 이 단기 전저점을 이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이 하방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으면서 다시 반등이 나오고 위로 왔다 갔다 하는 이 상승이 어디까지 해서 박스권이 생길지는 아직 모르죠. 지켜봐야 되니까 우선은 지금 여기잖아요. 이 부분에서 계속 밀리고 있는 거 보이시죠? 윗꼬리 달리고 밀리는 거, 그쵸? 매도하려고 하는 게 강해서 그래요. 이때부터 지금 갭으로 뚝 떨어졌었던 거니까. 근데 이거를 또 기간 조정 받잖아요. 그럼 여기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어요. 그러면 또 팔만 오천 원 선에 안착해가지고 박스권을 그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항상 포트폴리오 비중 관리 진짜 하셔야 됩니다. 몰빵하는 건 진짜 바보 같은 짓이에요.
지금 주식 누나가 솔직히 이거 적금에 돈 넣어두는 것보다 삼성전자에 그냥 투자하는 게 배당금이며 주가 상승률이며 훨씬 더 좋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증시에 또 돈이 물리는 이유가 아닐까요? 라고 말씀드렸죠. 삼성전자 같은 종목은요, 그냥 진짜 좀 눌렸다 했을 때 물렸다, 뭐 내가 산 것보다 좀 떨어졌다. 근데 크게 걱정 안 해도 되죠. 일단 배당금 받아가면서 좀 오래 끌고 가겠다라는 마음으로 매매하시면 됩니다. 이런 종목으로 절대 굳이 단타 칠 필요 없어요. 아니, 단타 칠 게 얼마나 많은데 삼성전자랍니까? 코스피 일 위 기업을. 음, 시총이 너무 무거워요. 그리고 현금 비중은 무조건 꼭 들고 가라고 늘 말씀드립니다. 만일의 사태를 대비해야 돼요. 주식은 항상 대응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죠. 이상적으로는 그 포트폴리오 비중이 이십, 삼십 퍼센트는 현금을 갖고 있는 게 좋지만 사실 우리 주린이 분들 혹은 개인 투자자분들 좀 증권 계좌에 현금이 거의 남아있질 않을 거예요. 왜냐? 다 주식으로 꽉꽉 채우니까요. 왜냐? 다 좋아 보이거든요. 이 종목도 좋아 보이고 저 종목도 좋아 보이고 그러니까 또 솔깃해서 사, 사고 어 이거 사볼까 저거 사볼까 <laughs> 그러면서 또 물리기도 하고 혹은 또 잘 모르는 주린이 분들 그냥 몰빵해서 삼성전자 사버리죠. 음, 하지만 이 주식에서는요, 포트폴리오 관리를 꼭꼭 해주셔야 되고요. 열 종목 이내로 선택과 집중하면서 끌고 가시면서 이 수익 헤지도 하고, 삼성전자에서 좀 물렸다 해도 다른 종목으로 수익을 챙기면요, 수익이 헤지가 되잖아요. 그런 식으로 비중 관리하면서 꼭 챙겨가라는 거. 음, 저는 절대로 추가 매수를 잘 권유하지도 않아요. 사실 우리 회원님들은 다 아실 거예요. 기본적으로 물타기를 함부로 하지, 하자고 말씀을 안 드려요. 그 이유에 대해서 주식 누나가 전화, 지난번 영상에서 또, 그러니까 예전 영상이 한 일, 이 주 전에 삼성전자 여러 번 찍어드릴 때 계산해가지고 막 찍어드렸어요. 내가 만약에 뭐 열 주를 갖고 있고 그게 상승했을 때 수익률과 하락했을 때 수익률, 하지만 현금을 갖고 있을 때 그런 이유를 다 정리해서 올려드린 적이 있어요. 그걸 보셔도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다만 그저께 월요일날 찍어드렸던 이유는요, 단기 저점이 형성된 것 같으니 이 보유하신 분들, 물리신 분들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그러니까 그냥 들고 가실 분들, 예를 들어 장-, 중장기로 들고 가실 분들 그냥 여전히 마음 편하게 끌고 가시면 된다라는 의미로 올려드렸어요. 어, 제가 그때도 똑같이 말씀드렸어요. 이때 상승 절대 기대하지 마시라고. 주가는 원래 육 개월 정도 선반영되기 마련인데요. 이때 이미 올해 반도체 빅사이클이 올 거라는 거 알고 삼성전자의 그 성장성을 알고 주가가 엄청 움직였어요. 그쵸? 하지만 이대로 절대 끝은 아닙니다. 이 박스권에서 지금 움직이면서 분명히 에너지 압축하게 되면요, 또다시 상승 랠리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다고 봐요. 박스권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 아까 설명드렸죠? 꼭 그 어떤 게 박스권인지 이런 것도 공, 공부하시면서 좀 차트를 이해하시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삼성전자가요. 아시다시피 오늘 또 뉴스가 하나 떴어요. 그 미국 한파로 인해서 오스틴 공장 가동이 멈췄다라는 그 악재 뉴스도 하나 좀 나왔죠. 근데 사실 그 뉴스 때문에 이게 빠진 거라기보다는요. 그냥 오늘은 기관의 매도가 엄청 컸다. 음, 사실 이렇게 시가총액 무거운 종목 개인의 힘으로 절대 들 수가 없어요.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뒷받침되어줘야 그때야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지지부진한 흐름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절대 일이 일비 하지 마세요. 아셨죠? 제가 영상 찍어드리고 일일이 다 댓글도 보면서 달아드리고 답변도 하고 그래요. 어, 여전히 중장기로 봐야 하고 분할 매수해야 되고 현금 비중 들고 가야 한다는 건 저는 단 한 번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 의견은요, 여전히 똑같아요. 비중 없이 그런 생각 없이 물타기나 불타기 절대 하지 마시길. 주식은 예측이 아니라 항상 대응입니다. 음, 이게 참 어떤 분들은 제가 말을 바꿨다, 그래서 실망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게 이날까지는 주가가 이때까지만 딱 보면요. 이렇게 볼게요. 이 차트를 가지고 보면은 네, 이 상황에서 이게 상승 추세가 생각이 될까요? 하방으로 더 열려있는 거 맞죠? 근데 정말 이때 나, 다, 다음에 연휴가 생기고 미국에서 반도체 그 품귀 현상이다, 뭐 반도체 관련주들 상승이 엄청 크게 일어나니까 우리나라 장에도 정말 좋은 영향 받았어요. 사 일 동안 그, 그러니까 목, 금, 토, 일 다 쉬고 월요일장에 딱 개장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미국장이 좋았으니까 기대감에 개인 투자자들 다 들러붙었고요. 오전에 갭 시작하자마자. 그리고 다행히 이날은 외국인이 지수를 받쳐주면서 딱 갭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양봉으로 뽑아냈어요. 이 캔들은 일단 너무 매수가 강하다는 흐름이 좋다는 의미예요. 그럼 다음날 충분히 상승 추세 당연히 이어져요. 그쵸? 근데 그 다음날에 안 좋은 모습은요. 위에 꼬리가 너무 길죠. 이게 저항선이 돼버렸어요. 이십일선이. 뚫지를 못한 거예요. 힘이 없어서. 매수의 힘이 약했던 거예요. 외국인은 들어왔지만 기관은 매도를 했기 때문이죠. 그러면은 그럼 또, 아, 좀 흐름이 아직 약하구나. 또다시 눌렸다가 갈 수 있겠구나 생각할 줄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저항선이 돼버리니까. 이 이십일선을 수급으로 뚫는, 뚫어서 위에 안착시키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주가의 흐름이 정말 크게 달라지거든요. 여러분들도 같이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그래서 장도 이제 코스피 지수나 코스닥 지수 둘 다 음봉 나왔죠? 시작부터가 안 좋았죠?
그러니 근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 여기서 뭐 빠졌다고 해서 굳이 쫄 필요 있을까요? 오늘은 그나마 이렇게 캔들 크게 보면요. 사십일선 여기 딱 지지받고 아래 꼬리 달고 올렸죠? 이날 같은 경우는요. 지난주 수요일날 최저점으로 끝났습니다. 이걸 어떻게 압니까? 어떻게 잡아요? 절대 못 잡아요. 진짜 오히려 이렇게 반등 나왔던 게 진짜 다행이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쉽다라는 생각 전혀 안 들어요. 이때 추천 못 드려서 아쉽다? 어, 전혀 그런 생각 안 들어요. 그렇게 생각, 그렇게 보는 게 오히려 더 이상하지 않을까요? 그, 그 시장을 어떻게 알고 더 아래로 하방이 열려 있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또 이렇게 양봉장 급하게 올라간다고 절대 급하게 따라 들어갈 필요도 없어요. 음, 그냥 자기 뭐 만약에 들어갔다가 물리면요, 그냥 멘탈 관리하실 수 있는 분들은 뭐 아무 때나 사세요. 어차피 길게 보고 갈 거잖아요. 나 한 팔만 육천 원 됐을 때 팔 거야 이러면서 들어가신 분들보다는 나 구만 원 갈 때, 십만 원 갈 때, 십일만 원 갈 때 팔 거야 하면서 중장기로 들어가시는 분들이 훨씬 많지 않나요? 이런 종목은? 그러니까 여러분들 속상해하지 마시고 묻어두고 가져가세요. 내 주가가 몇백 원 떨어졌네, 몇천 원 떨어졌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이 상황에서 박스권이 유지가 되는지, 이 전저점 깨지 않은 상태로 반등이 나오는지 그런 흐름을 체크하는 게 지금은 더 중요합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또 이제, 어, 전기차랑 또 반도체 관련주들 절대 이 강세 흐름이 쉽게 끝날 거라고 보지 않아요. 주식누나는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 음, 반도체 빅사이클, 전기차 시장 도래 이런 말들 지겹게 들어보셨잖아요. 반도체주 특히나 올 한 해는 적어도 그냥 끌고 가면서 보는 게 어떨까요? 충분히 더 오를 수밖에 없고요. 삼성전자가 바로 그 중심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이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구만 원대에 물렸든 팔만 원대에 물렸든 당장 어제 물렸든 그냥 오늘 하루 또 이렇게 조정받은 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멘탈 관리 진짜 중요합니다. 하루 양봉 나왔다, 하루 음봉 나왔다 이거에만 일희일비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적어도 이 종목 그냥 삼월 말까지 한 이 개월, 일 년, 일 개월 반? 그냥 닫아두고 끌고 가보시면 어떨까요? 삼월 말에 배당금이라도 받을 준비할 수 있잖아요. 이 삼성전자는. 물렸다고 속상해하지 마시고 또 아래에서 못 샀다고 물타기 못했다고 속상해하지도 마세요. 오히려 그런 분들은 없을까요? 어, 나 현금 비중 들고 있었는데 어, 오늘 또 살 자리 주네? 오늘 또 조정 주네? 우와! 이렇게 기쁘게 생각하는 분들 없을까요? 그런 마인드도 필요하다는 겁니다. 주식에서는. 무슨 말인지 좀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나 뭐 백 주 모아서 갈 거야. 삼성전자 뭐 천 주 모을 거야. 이러시는 분들은요. 그냥 차분하게 모아 가세요. <laughs> 혹은 월급 받았으니 나 이제 오늘 한 주 사야지. 뭐 열 주 사야지. 이러시는 분들 그냥 딱 그 포트폴리오 자기 계획에 맞게 담아서 끌고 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미 포트에 꽉 찼다? 그냥 기다리세요. 음, 뭐 그렇게 급하십니까? 이런 시가총액 일 위 기업을 매매하면서 그냥 단기 수익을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요, 차라리 삼성전자에 납품하는 다른 중소기업 업체를 매매하시는 게 훨씬 더 수익률이 좋을 겁니다. 자, 삼성전자 관련해서 또 궁금하고 실시간으로 질문하고 싶은 분들 주식누나가 매일매일 라이브 방송하고 있으니까요. 어, 라이브 시간에 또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일 목요일은요, 저녁 여덟 시에 진행합니다. 그리고 주식누나 무료 주식 공부방도 있어요. 음. 무료 공부방에서는요, 이제 뭐 삼성전자나 현대차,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이렇게 시가총액 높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 그런 거 체크해드리면서 흐름을 파악해드리고 또 지수 시황 체크를 실시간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유안타 증권 계좌 개설 하시고 주식 누나를 제휴 컨텐츠로만 등록해 주셔도 입장 가능하니깐요. 문의 많이 해주세요. 자, 그럼 오늘 삼성전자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도 부탁드려요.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